자, 반갑습니다. 도지코인 차트 살펴봐 드릴 건데 지금 시간은 6월 13일 11시 35분 지나가고 있고 오늘 새벽 3시 30분경 이 FOMC에서 금리 동결 발표가 있었죠. 모두의 예상대로 발표가 난 셈인데 이 금리 동결 발표만 난다 하더라도 이 시장의 불안 요소 제거됨에 따라서 호재로 작동하면서 알트코인들 펌핑 나와줄 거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지만 이 FOMC 회의에서 금리 인하가 올해 한 번밖에 없을 것이다. 올해 말 금리가 5.1%, 즉 금리가 얼마 인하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매파적인 발언을 하면서 이 호재와 악재 두 가지가 상쇄작용을 일으키면서 가격 변화를 크게 시장에 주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금리 동결건은 그냥 넘어갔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제 뭘 봐야 되냐, 이 차트의 모습을 보시고 매매에 들어가셔야 되는데 차트상으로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굉장히 하락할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알트코인은 펌핑이 들어와야 된다. 모든 전문가나 일반 투자자들 다들 예측을 하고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게 어떤 코인이 상승할지 어떤 코인에 펌핑이 들어올지 정확하게 확신이 안 서니까 지금 아직까지도 이렇게 거래량이 침체되어 있고 그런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분명히 알트코인 하나가 상승을 해준다 라고 한다면 이 편승 심리가 작동하면서 추격 매매가 일어나고 굉장히 크게 가파르게 상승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급등 나올 알트코인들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놓으시고 수익 볼 수 있는 정보 받아가시기 바라고, 이번 영상에서는 이 도지코인 차트 살펴보면서 현재 구간 매수하기 굉장히 적합한데 그 이유와 매수하게 되시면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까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본론 시작하기 앞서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왔었던 내용 보고 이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이거는 저희 무료 소통방 실제 화면인데 지금 옆에 보시면 5월 16일 목요일에 이더리움 클래식 종목 매수 신호 나간 게 확인이 되시죠. 그래서 비중하고 손절가 그리고 추가 매수 진입 구간까지 철저하게 나눠서 신호를 드렸었고 결과적으로 5일 만에 20% 수익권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제가 늘 강조드리는 부분 있죠. 거래 횟수 늘려야 된다. 왜냐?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고 있으니까 이 거래 횟수를 늘리면서 단타 매매로 이렇게 확실하게 수익 나올 시그널 준 코인들 찾아가지고 다 발라 먹어야 되는 시장이다. 이렇게 늘 강조를 드렸죠. 근데 지금 같은 시장에서 코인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됐거나 시간이 없는 개인 투자자시라면 이렇게 시장 전체로 분석하고 타점 잡는 게 여간 힘든 일이 아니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무료로 트레이딩 교육부터 실시간 코인 뉴스 정보 그리고 들고 계신 종목 상담까지 모두 무료로 진행하는 무료 소통방 운영 중에 있는 거고요. 운영하는 목적은 무료로 진행되면 너네가 뭘 얻고 이걸 운영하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는 이 세력들에게 지지 않을 개인들의 힘을 모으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대로 빠르게 이런 식으로 뉴스도 전달해드리고 교육도 다 진행해드리면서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뉴스는 뭐라 그랬죠? 쓰레기라고 그랬잖아. 뉴스는 상승이면 상승, 하락이면 하락 나오고 나서 갖다 붙이는 용도지 이게 실제로 매매하는데 적용하기에는 힘들다. 물론 매매에 적용할 수 있는 게 있지만 대부분은 적용하지 못한다. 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입장하셨다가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간 분들은 이런 걸 느끼셨을 거고 방 인원이 크게 늘어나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선물 트레이딩과 현물 트레이딩 각각 세 분의 전문가분들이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신호 드리면서 늘 수익을 이렇게 봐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때부터 인원이 점점 모이기 시작해서 지금은 250분 정도 입장을 해 계신 상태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많아지다 보니까 저희도 어쨌건 이 방을 유지함에 있어서 어느 정도는 사업성을 가질 수 있는 걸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먼저 이 오픈 카카오톡방 최대 인원인 1500명까지 인원이 달성이 된다면 시작을 해볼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회의를 통해서 얘기가 나온 게 먼저 입장을 하신 이 1500분에 한해서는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자 이야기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9번 문자 남기셔서 무료 소통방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는 1500분에 먼저 참여해 놓으시기 바라고요. 지금 나오는 이런 상승분들은 정말 짜잘짜잘한 상승분들입니다. 이제부터 정말로 크게 상승하는 장이 조만간 올 텐데 그 전에 미리 준비해둔 사람만이 크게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런 시장을 대비함에 있어서 혼자서 힘들게 준비하시기보다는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을 내드리는 전문가와 함께 힘을 합칠 수 있는 수많은 개인들과 무료 소통방에서 대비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9번 문자 남기셔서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도지코인 차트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이 도지코인의 분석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전 중요 매물대들 이렇게 체크를 해드렸었습니다. 제 이전 영상 참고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지금 가장 중요하게 볼 수 있는 게 222원 매물대와 이 178원 매물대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지금 이 222원 매물대 돌파가 나오긴 나왔었는데 시장의 불안 요소가 증가되고 거래량이 감소함에 따라서 크게 상승하지 못하고 다시 조정을 받으면서 이 222원 매물대를 하방 돌파하자마자 이런 식의 낙폭이 발생하는 음봉 캔들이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다시 말씀드렸던 이 중요 매물대 구간 박스권 안에 들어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 지금 현재 구간 굉장히 매수하기 좋은 상태로 보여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근거 하나하나씩 차차 살펴보면 지금 모든 코인들이 그렇듯이 3월 말까지 고점을 달성하고 조정을 받은 사실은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서 ABC 파동 나와줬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4월달 10일쯤에 이렇게 전쟁 이슈로 인한 과대 낙폭이 발생을 하면서 추가로 낙폭의 크기가 커졌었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 조정 파동이 완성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는 상황이고, 이걸 상승 파동으로 보게 된다면 현재 1, 2파동이 진행되었다고 볼 수가 있는 상황이고 3, 4, 5파동으로 상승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2파동 조정이 1파동의 저점을 깨지 않고 내려온 상태이고, 이 200일 지수이동평균선이 상승을 하면서 이 지수이동평균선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 매수하시고 그 이후에 여기 200일 지수이동평균선 하방 돌파 시 여기 178원 또 매물대와 만나게 되죠. 그래서 이 178원 매물대가 굉장히 강한 지지 매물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는 시점을 손절 라인으로 잡아두시고 손익비 좋게 매매를 할 수 있는 자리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3파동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1파동에 1.618 구간까지 상승을 해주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승 파동이 나올 걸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지금 제가 이때 4월 10일에 있었던 음봉 캔들을 보게 되시면 전쟁 이슈로 인한 과대낙폭 음봉 캔들인데 여기 시작 캔들의 상단 라인이 1.618 라인과 정확하게 겹치죠. 그래서 여기까지 상승을 해주는 상승 파동이 나와준 이후에 조정을 받게 될 것이고, 4파동 조정은 1파동의 고점을 깨고 내려올 수 없기 때문에 바로 다음날 나왔던 이 음봉 캔들의 하단 라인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서 지지 반등이 나오면서 3파동 고점 돌파를 하고 이전 매물대와 이번 고점 매물대가 겹쳐있는 310원, 여기도 굉장히 중요한 매물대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상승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시그널이 굉장히 확실한 상태이기 때문에 정말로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수 타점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단순히 이 3파동 상승을 중장기 스윙 형태로 가져만 간다고 하시더라도 40% 수익을 볼 수 있는 수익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만약 5파동 상승까지 다 기다린다고 하시면 50% 상승을 50% 수익을 볼 수 있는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만약 이거를 고점 매도 저점 재매수 하는 형식으로 수익을 극대화시킨다면 더욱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겠죠. 앞으로 제가 말씀드린 이대로 흘러갈지 어떨지 좋아요와 구독 눌러놓으시고 확인 한 번씩만 해주시기 부탁드리고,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리는 타점 같은 경우에는 후행성 정보로 변경이 되어서 이 촬영을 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정보 빠르게 받아서 정확한 타점에서 매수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누르시면 무료로 저희 전문가가 신호 보내드리는 카톡 참여 링크 남겨놓았습니다. 입장하셔서 편하게 수익 보시고, 아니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9번 문자 남기셔서 문자 신호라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매매 신호뿐만 아니라 경제 시황이나 교육까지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바로 참여해보시고, 그래서 오늘도 도지코인 차트 살펴봐드렸는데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이 기분 좋아지는 매매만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